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화요일이 되었는데요. 어제 하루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새로운 날 더욱더 건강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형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칠 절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로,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이와 같이 <clears throat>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여러 가지로 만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휘장문, 또 갈고리, 또 기둥, <clears throat> 뭐 받침, 놋으로 이와 같은 것들을 왜 만들라고 하신 건가 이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만드는 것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여러 가지 절차와 모양대로 하라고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실상 무엇이든 간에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는 것이죠. 간단하게 만들면 어떻습니까? 그것이 참으로 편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믿음으로 가르치신, 보여주신 양식 그대로 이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각각의 모양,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목적과 의미가 있음을 일깨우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 하나하나 그대로 만들어야 될 그 이유가 있다. 그 목적이 있다. 바로 그것을 통해서 성소를 보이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소는 바로 이와 같은 것이다. 성소는 바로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만들기 어렵고 까다로워도 그대로 만드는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문으로 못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고 이와 같은 여러 과정들을 그대로 어, 따라서 정확하게 예, 만드는 이와 같은 일을 할 때 그는 성소를 잘 만들었다는 그러한 칭찬을 듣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 성소를 만듦에 있어서 어, 실패하지 아니하고 어, 잘못하지 아니하고 제대로 만들게 되는 그것은 바로 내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고 양식 그대로 하라고 한 대로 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늘 내, <clears throat> 내 편할 대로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그것이 참 편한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편한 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말씀을 따라 내 삶을 만들어가는, 내 삶을 훈련시켜가는, 내 삶을 꾸며가는, 내 삶을 성숙시켜가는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그것은 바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욕심, 유혹, 죄악, 그와 같은 것을 따라서 휩쓸리고 그와 같은 것을 따라서 어, 살아가는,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힘들고 어려워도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이렇게 살아갈 때 그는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고 인내하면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욕심, 내 계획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오늘도 내일도 항상 그와 같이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드러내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복주심을 만인들에게 보여주게 되어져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또 앞으로 남은 모든 삶 속에서도 내 편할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도 항상 말씀을 따라 지키면서 순종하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통해서 더욱더 성숙해져가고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큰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러한 복되고 아름다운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